그 다음에 우리 집사람이 여기서 이제
네.
누르고 버튼 누르면 살균, 멸균, 건조.
야, 이거 압권인데요? 일단 벙커잖아요, 벙커 이 부분이.
예.
도로 다녀봤어도 제일 크지 않았나 싶은데 요게 좀 달라진 건가요?
데칼을 이제 조금 변화를 줘보다 보니까 예전 모델은 좀 웅장해 보였죠.
요것도 지금 없었던 새로운 모델, 뭐 인테리어 하나인가요?
예, 뭐 에어덕트라고 그러는데요.
예.
상용에서 아마 부품으로 주문하면 이제 붙이는 타입입니다.
데칼이 지금 여기 다 바뀐 거예요?
예, 누리고 캠핑카의 모토가 누리고 즐기고 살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열심히 일한 당신 누리고 살자.
예.
선택 사양인데요. 지금은 이제 사이드 테이블을 해서 저희가 특허내 놓은 품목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접도록 밑에 물론 여기에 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설치하면 그렇게 되는데, 상담 고객들 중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예, 맞습니다. 많으시죠, 사실은.
많습니다. 낚시 인구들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 안을 잠가 놨는데, 가변식으로 이걸 쓸 수 있게끔 지금은 돼 있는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낚시인들을 위해서 이걸 제거해 버릴 겁니다.
예.
격벽을. 그래서 여기를 통으로 쓸 수 있도록.
벽을 전체요, 이렇게 여기,
그렇죠. 예, 이만큼. 그럼 낚시 때 좌대가 쑥쑥 들어가겠죠. 실내에서는 접이식으로 내가 필요할 적에는 확장형으로 쓰고, 그 다음에 내가 낚시를 안 가고 가족들끼리 좀 캠핑을 즐기겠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접으면 이 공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그건 실내에 들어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가능해요, 그렇게?
예, 가능합니다.
뒤에는 이제 똑같이 가시는 거고, 뭐 앞에 부분에서 뭐 벙커라든가 이런 데는 뭐 또 달라진 거.
예. 요즘 지금 시즌이 추운 시즌이라 좀 이제 보온 단열에 관심이 많을 겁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러시아에서 20년 전에 심해에 잠항을 하는 잠수함의 보온 단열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솔랏이라는 뿌리는 단열재라 해서 사용했던 그거를 우리 벙커에 도포를 했습니다.
예, 잠수함에 사용했다는, 예. 아,
근데 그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좀 가격대가 있고요. 좀 비싸고, 그 다음에 친환경이라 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친환경 제품입니다.
친환경 이솔랏, 예, 단열재.
예, 밀폐된 공간에 칠하니까, <laughs> 그죠?
예.
잠수함에.
자, 이번에 테스트하는 영상은 보신 바와 같이 스테인리스 컵 안에 얼음이 들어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컵에 물을 집어넣고 얼려놓은 상태이고요. 컵 외부에는 이솔랏으로 1mm 정도 코팅을 했고, 보시면 코팅을 한 면과 코팅을 하지 않은 면이 보입니다. 지금 상온 온도는 23도 정도 이렇게 접촉식 온도계를 통해서 보시게 되는데요. 일단 코팅을 하지 않은 면의 온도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0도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다음에 코팅이 된 면 온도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11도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안으로.
예, 예. 자, 이렇게.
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벙커인데 역시나 밖에서 본 거랑 지금 여기 앉아 있었을 때 다 할라나요, 머리가요?
예. 아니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안 닿죠?
예.
웬만하면 벙커는
웬만하면 안 닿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안 닿네. 이렇게.
예.
이게 지금 사용하는 캠핑카인가 봐요.
예, 저희 부부가 캠핑도 다니고, 예, 예.
아, 사모님 그래요? 유차 가지고요?
그리고, 예, 그 다음에 뭐 방문 고객들한테 이제 전시용으로 보여드리고, 성인 기준으로 2명, 뭐, 실제는 여기서 이게 지금 1600쯤 되니까, 이제 어린 자녀 같으면, 예.
3명. 여기는 지금 난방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닥 난방 돌아가죠.
아, 들어가요.
예.
자, 여기는 이제 블라인드 있어가지고, 예, 메인 컨트롤 얘들이 화장실이 이제 왼쪽에 있는 거고.
브랜드, 예, 이렇게 이제 내리시면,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소리가 날 겁니다. 환풍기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지금 가만있어 봐요. 자동으로 지금 돌아가는 건가요?
예, 여기, 아니요, 욕실 등 켜면, 한번 다시 해볼까요?
문 열었을 때요? 아, 욕실등, 아, 저기 큰 거구나.
켜면 잠기고, 예, 그 다음에, 예,
지금 꺼졌고, 소리가 안 나고. 자, 버튼 눌렀고.
누르면 같이 연동시켜 놨어요.
여기 힘펠 여기서요?
그렇죠. 220볼트로 씁니다, 저희는. 그래서 욕실 환풍기용 인버터를 별도로 쓰죠.
뭐 여기는 이제 간결하게.
자,
요 컴스가 뭐지? 예전에 제가 봤던 모델이던가요?
맞습니다.
근데 되게 신기했었는데 그때
아, 자, 제가 캠핑 그 생활 시간 동안 24시간 동안 누적 사용으로 가장 적게 쓰는 공간이 아마 화장실하고 여길 겁니다. 조금 실용적으로 가성비 있게. 자, 요렇게 펼치고, 예, 자, 이렇게 하고 여기 밥솥 올리고 여기 이제 찌개, 예, 끓이겠죠.
딱딱딱딱 뭔가 됐었는데. 그렇지, 날개.
그 다음에 우리 집 사람이 여기서 이제, 예, 조리를 시작합니다. 예, 재료 준비를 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서랍장. 웬만한 조리 도구는 여기에 이제, 예, 충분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사람들이 세척기 세척기 하는데 건조기입니다. 예, 이게 왜 필요하냐면 캠핑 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보통 캠핑카들이 여기에 보면 설거지해서 여기서 물 빼죠.
건조기. 맞습니다.
근데 그대로 놔둬버리면 대부분, 예, 캠핑카는 스텐 종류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럼 물자국이 남아요. 안 닦으면. 그래서 저도 첫 캠핑카 때 여기다 건조대 올려가지고 저희 집 사람이, 우리 집 사람이 키친타올로 닦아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보관을 해요. 근데 저희는 이게 있으면 설거지에서 딱 넣고 누르고 버튼 누르면 살균, 멸균, 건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돼요.
네. 아, 저 안에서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게 제품이 단종돼 가지고 여기 상부장에 설치할 수 있는 식기 건조기로 바뀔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저런 기능을 똑같이 할 수 있는 상부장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대표님이랑은 안 어울려요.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아니, 아까 살짝 봤을 때, 야, 이거는 진짜 신혼방이라 해도 될 만큼 너무 그러니까 깔끔하게 산뜻하게 지금 해놓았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커튼도 그렇고, 제가 대표님을 무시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집처럼. 예. 예.
그냥 이뻐서. <laughs> 아, 이게 좀 젊은 층이 이렇게 써야 되는 그런 분위기 공간 아닌가 싶어요.
예. 저도 좀 몽따주가 이렇지만 <laughs> 좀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laughs> 깔끔한, 예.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빌트인으로 눈에 안 보이게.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이 전자레인지 위에 요 함이 노래방 반죽입니다. 이렇게.
아, 저 위에 있구나.
예. 그래서 노래할 때만 열면 되죠. 예, 이제 그 리모컨이 예, 저기 될 수 있도록.
예, 다 빌트인 구조로.
그 다음에 이제 앰프는 여기다 이제 설치를 했죠. 앰프를. 예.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저쪽에 스피커가, 예.
아, 스피커를 일단, 아, 여기가 숨겼구나. 이렇게.
예, 예. 자, 그 다음에 TV도 숨겼죠. 저희 이제 여기에 보면 TV lift라고 스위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누르면 저렇게 내려오죠.
그쵸.
예. 그 내가 TV 볼 때만 보면 되죠.
아, 27인치요.
예, 예.
진짜 빠르기는 상당히 빠릅니다.
예. 그 다음에 저희가 그때 오셔서 그렇지만 테이블도 없잖아요. 대부분 테이블, 예.
어? 아, 맞다.
테이블이 여기 보통 뭐 유압식으로 여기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여기 있죠, 보통.
그러면 테이블은 저희가 여기에 포켓장이라고 명명하는데 두 개를 드립니다. 이렇게.
아, 기억난다.
예.
예, 예.
자, 여기는 대가족용 큰 거, 요거는 부부용 작은 거.
응, 응. 아,
저희 누리고는 캠핑용 야외 테이블을 따로 갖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밖에 쓰면 됩니다.
그렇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부부용으로 쓰는데요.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저는 속살에다가 이렇게 내는데, 예, 자, 높이 조절이 되죠, 이렇게.
뭐야, 한 번에 내려오네?
예.
락장치가 다 있어가지고.
예, 락 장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예, 그러면 요거 이제 누르면, 높이 조절이 되죠, 이렇게.
필 때도 아까 한 번에 폈어요? 네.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자, 넣을 적에는, 자, 제가 요렇게 하고, 한 방에, 예, 원샷 하세요.
야, 예. 한 번에 <laughs> 원샷 원킬이네.
<laughs> 예, 자, 요렇게 되는데, 그러죠.
야, 진짜 간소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보관함까지도 딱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세로로.
예, 그래서 저희 캠핑카가 누리고가, 목재가 일반 캠핑카보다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내부에서 큰 짐도 넣을 수 있고, 뺄 수도 있겠죠.
이게 밖에 수납 공간이랑, 아, 그러네.
연결돼 있죠. 예, 예. 자, 그러면
여기서도 뺄 수 있고, 예, 밖에서도 뺄 수 있고.
이 격벽을 제거하고, 자, 이게 아까 바깥에 이래 보면 이만큼의 여기 공간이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만큼이 비었겠죠.
예. 아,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막을 거예요.
비었죠.
이거를 없애고, 이 벽도 없애고, 좌대를 넣기 위해서.
없애고,
그럼 여기를 접이식으로 문을 달아가지고, 이제 낚시 좋아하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요것만 하면 돼요.
그냥 침상,
부부간에. 그러면, 자, 여기서 요것만 피면 충분히 식사가 가능하니까.
이걸 고정침상에 놓고 이렇게 쓰신 분도 계시고.
고정. 그냥 잠잘 수 있는 공간을 그냥 놔둬버리고요.
그렇죠. 이 놔둬버리고 여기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죠. 자, 그러면 TV 보면서 <laughs> 책 보면서 여기 누워서 편안하게 통로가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열어서 내 필요한 거 내면 되겠죠.
아니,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 상태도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도 만들고 요렇게도 만들고 전체를 다 만들고 통로가 그렇죠.
예. 통로가 이동 공간이 나왔다 사라졌다 지금 다.
사라졌다 그러는 거죠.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 청수통입니다. 여기가. 이게 저희 청수통.
아, 청수, 스테인레스요?
예. 스테인리스. 예, 맞습니다.
그죠?
예.
플라스틱이 아닌.
예, 맞습니다.
이게 지금 몇 리터나 됩니까?
132리터 두 개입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아, 이쪽, 서로 지금, 예, 무게를 맞춘 거네요.
자, 여기도. 무게 좌우 배분 때문에 그래요.
좌우 배분, 예.
그렇죠. 이제 캠핑카는 바퀴가 달렸으니까 어느 한쪽으로 무게가 너무 치우치면 위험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대표님께서도 일부러 또 신경 써가지고 나는 그래도 플라스틱보다는 스테인레스가 낫다.
예.
또 그렇게 쓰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청수통 150리터가 한 10만 원 정도 할 겁니다. <laughs> 택배비까지 한 15만 원 하는데요.
예.
이거 우리 두 개 외주에서 제작해가 오는 스테인레스 청수통 두 개가 150만 원입니다.
아, 150이요? 얘네가요? 그럼 벌써 10배가 훌쩍 넘어가는 건데,
예. 그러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런 유해성이 있겠죠. 저희가 스테인레스를 쓰는 이유가, 예.
있으니까, 대표님은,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아까 테이블도 이렇게 두 개 드렸지만 여기에 일반 이 동급 캠핑카에 이 가구나 전부 합판이 한 12장에서 16장 정도 들어가는데 저희는 22장이 들어갑니다. 한 8장에서 한 10장 가까이 많은 이유가, 예, 여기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죠. 이런 것도 만들어야 되죠. 그 다음에 전자파에 때문에 대부분 캠핑카들이 아마 전자장비들이 이 밑에 있을 겁니다. 근데 저희는 벙커에다가 장을 짜가지고 별도 공간으로 뺐습니다. 예, 우리가 1600에 600A 하면 여름 내내 24시간 에어컨 틀어도 충분합니다.
아, 에어컨 참, 아, 여기 있겠네요?
예, 예, 여기 있죠.
뷰티풀, 드림.
예, 예. 실제 저희 고객이 전기를 염려해 가지고 출고 때 이미 이제 그 900을 달고 갔어요. 그래서 여름 첫 해 여름을 보내고 오더니만 대표님 말씀이 맞습니다. 내가 태양광이 충전백인데 여름에 에어컨 틀 적에 더운 날 한 1400와트에서 1500와트가 들어와요, 입력이. 근데 이놈 쓰는 건 초기 가동 때 인버터까지 한 1kW 먹어요. 그 500와트가 남았네요. 그 우리는 넘치는 걸 쓰고 있다고요. 그러니 그분이 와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900A 설치하고 갔는데 여름에 아무리 써도 50% 이상을 못 써봤대요. 900A에 50%면 450밖에 못 썼잖아요. 왜? 쓴 만큼 계속 담아주니까 태양광이.
네.
예. 그래서 저희는 600A 이상 900을 꼭 이 차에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 그 900A 배터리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아, 확보는 해놓고.
예. 그래서 절대 이제 필요하시면 출고하고 이후에 오시라.
근데 그 이상, 600 이상은 그렇게 필요치 않더라. 이게 사실은 화물차 가격들하고 비교했을 때 제가 예전에 들었을 땐 그렇게 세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예.
현재는 지금 얼마인지.
저희는 이제 그 화물차 기반 차량보다 렉스턴 스포츠칸이 한 1,800만 원 가까이 가격이 높습니다.
기본, 예, 차만, 예.
기본 가격이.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의 금액은 당연히 차이 날 수밖에 없다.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